시대가 변한들 그 미덕이 잊힐까요? 푸른 대와 한지가 어우러지는 청량한 바람이 장인의 손끝에서 오롯이 살아납니다. 선조들이 부채를 만들었던 옛 방식 그대로죠.
기계 문명이 아무리 발달해도 이 전통 방식은 따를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디지털 시대지만 아날로그식의 그걸 부인할 수는 없어요.
고려 시대 이후 지금까지 천년의 세월을 내려온 우리 고유의 부채, 접선.
우리 부채는 세계에 어디다 내놔도 아주 우스운 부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도 항상 자부심을 갖고 작업을 하죠.
전통 부채의 숨결을 잇는 그 이름, 접선장입니다. 한때는 부채마을로 이름 높았던 곳. 이제 그 명성을 잇는 이는 단 한 사람이죠. 평생 부채 하나만을 바라보고 살아온 김대석 장인. 여느 해처럼 올 여름도 뜨거운 볕 아래 섰습니다.
부채는 초지라고 그래요. 초지를 제일로 잘 깎아야 부채 모양이 맵시가 있고 좋습니다.
전통 부채 접선을 만드는 일의 첫머리. 깎기 좋도록 물에 담가둔 부채살을 건조하는 과정이죠.
대나무는 원래 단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이 생깁니다. 그래서 충을 방지하기 위해서 겨울대를 쓴 거예요. 얼었다 녹았다 그렇게 말립니다.
유연성이 좋아 바람이 잘 나는 3년생 왕대로 만든 부채살. 지난 55년 하루도 연장을 손에서 놓은 적 없는 장인의 숙련된 손길이 질기고 단단한 대살 위에서도 매끄럽습니다.
소지를 깎을 적에 끄트리 부분은 얇게 깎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구리, 이거 도구리라고 하는 도구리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유는 잘 일어나요. 깎을 적에 이렇게.
오직 장인의 손끝만이 느끼는 섬세한 감각이죠.
보세요. 손잡이 부분이 두껍습니다. 여기 부분은. 여기는 종이를 바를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한 번 더 깎아내 가지고 얇습니다. 티가 나죠? 두껍고 얇고, 끝부분은 얇고 손잡이는 두껍고.
수십 년에 걸친 부채 작업을 함께 해온 오래된 도구. 장인에게는 특별한 의미죠.
이거 아버님이 쓰신 거였어요. 생전에. 그걸 제가 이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무가에 주워다는 돌이에요. 이거 움직이지 말으라고. 작업할 때. 그래서 돌을 달아놓은 것입니다.
버거운 무게에도 마치 한 몸처럼 익숙해진 몸짓. 옛 시절 아버지도 이러했겠지요. 이번엔 부부가 마주 앉습니다. 혼자서는 엄두도 낼 수 없는 일이 부채 일이죠. 아내는 새색시적 눈동냥, 귀동냥으로 일을 배웠습니다.
이제 결혼해갖고는 뭐 할 줄을 모르니까 안 하고 옆에서 이렇게 심부름만 했죠. <laughs>
대에 무늬를 새기는 낙죽 작업 역시 아내의 몫. 아찔한 순간도 종종 생긴답니다.
지렁이 낙주. 꿈틀꿈틀 그렇게 막 틀어지고 막 기어가는 것까지 해놓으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발 우게다 놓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깜짝하면 잘못하면 밑으로 떨어지면 발 디딜 수도 있어요.
시열은 어깨 너머로 배운 솜씨. 혼자가 아닌 둘이라서 외롭지만은 않은 작업이죠. 낙죽 장식이 끝난 변대를 부채살 양쪽에 붙이고 나면 이제 부채 몸통을 만들 차례입니다.
그래서 이건 비비대라고 그러고 이건 비비라고 그럽니다. 옛날에는 전부 이걸로 다 뚫었습니다. 이건 옛날 방식입니다. 정말하자면.
옛사람들이 하던 그대로 부채살에 구멍을 뚫습니다. 부채 몸통을 고정할 고리 하나까지도 손수 만들죠.
김대석 장인이 어렸을 때만 해도 부채는 마을에 5집을 거쳐야 비로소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과정이 복잡하고 까다롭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그는 그 모든 과정을 아내와 단둘이 온전히 이어갑니다. 인내와 열정으로 오른 장인의 경지, 그의 손끝이 막바지를 향합니다. 특히 오랜 경험이 요구되는 것이 부채의 한지를 바를 부분을 솜씨 좋게 떠내는 것이죠.
그 목살을 뜨면 이렇게 이제 부채 종이에다 바를 부분이 나오죠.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잘 뗀 목살 떠놓은 겁니다.
부채 몸통이 완성되면 한지를 준비합니다. 주름을 잡는 틀 위에
칼에다가 넣고.
종이를 놓고 접어서 모양을 만들죠. 이제 남은 것은 마지막 단계.
그 다음 이 풀은 우리 밥 먹는 쌀을 발효시켜서 만들었습니다. 이 풀은
종이를 바를 풀 하나에도 깃들인 정성. 무엇 하나 허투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게 고되고 기나긴 작업 끝에
이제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천년의 세월을 이어오는 우리 고유의 부채, 접선. 염색 재료와 칠, 쓰임새에 따라 종류도 다양합니다.
다양성 있게 부채를 만들려고 이 책을 보고 저 책을 보고 그럽니다. 보다 보면은 옛날부터 내려오는 부채들이 있습니다. 그걸 그 작품화 시키 갖고 만들어서 지금 제가 활용을 하고 있죠. 근데 시간은 좀씩 걸립니다. 그게 한 자리 만들 때마다 복원하고 그럴 때는 시간이 걸려도 해놓으면은 아주 마음이 즐겁습니다.
옛 사람들은 부채 하나를 만들 때에도 삶의 깊은 의미를 담았습니다. 부채 속살에 새겨진 박쥐 문양이 바로 그렇습니다.
박쥐의 한자어는 편복입니다. 박쥐 편자에다가 박쥐 복자를 쓰는데 우리가 흔히 복으로 생각하는 행복 복자하고 의미 똑같습니다. 또 박쥐는 번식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행복과 자손 번창을 기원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김대석 선생님의 그 접선은 우리나라 접선의 원형을, 문화 원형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것에 가장 큰 의미를 둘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의 부채 같은 경우는 한 번 쓰면 부서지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나라 무용선은 잘 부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경극 같은 데서도 김대석 장인의 이 접선을 선호한다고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한여름날, 매서운 더위를 식혀주는 고마움. 우리 부채 접선의 미덕은 비단 이에 그치지 않습니다.
햇빛도 가리고 보지 못할 것은 가리기도 하고 춤을 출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부채는.
부채를 손에 쥔 이에 따라 그 쓰임새도 달라지는 접선. 부채를 장식하는 그림 또한 저마다의 이야기를 품고 있죠.
목단을 놓으면은 부귀를 상징 안 합니까? 그거 애화는 아무리 치워도 향을 안 팔지 않는 거 정조를 표시하고 그렇게 뜻이 다 있습니다.
그렇듯 다채로운 부채, 접선의 세계. 그 가치를 더 많은 이들과 나누고 후세에도 이어지기를 장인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16 어린 나이에 시작한 일, 3대째 내려오는 가업입니다. 손때 묻은 낡은 연장들은 그에게 무엇보다 값진 재산이죠.
이거 아버님이 쓰시는 연장입니다. 근데 원래는 이렇게 한 1cm 정도 더 나와 있습니다. 이제 다 달아져 가지고 그 날이 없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보관만 하지 사용은 못 합니다.
오래전 그 쓰임을 다한 물건들이지만 그에게는 과거와 오늘을 이어주는 단단한 동아줄과 같습니다.
이 원형이 연장도 있어야 제가 그걸 보고 대전간에 맡겨서 만들어 쓸 수가 있습니다. 원형이 없으면은 만들기가 힘들죠. 설명하기도 힘들고.
단오날이면 부채를 사러 전국에서 모여든 큰 상인들로 북적이던 시절도 있었죠. 온 마을 사람들이 부채로 먹고 살았던 그때, 그 시절의 기억에 담긴 부채 한 자루.
여기 김자, 용자 하거든요. 김용하. 이것도 아버님 이름이 있습니다. 여기다. 죽록원에서 체험교실을 하고 있는데 어느 분이 이 부채를 들고 붙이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요리 보니까 아버님 만든 부채예요. 낙관도 이렇게 김용하라고 김자, 용자 찍어 있고. 그래서 아저씨 그걸 나를 주십시오. 내가 좋은 부채 하나 드릴게. 이렇게 이제 허물어져 갖고 있어놔서. 그래서 좋은 부채 드리고 이걸 제가 갖고 왔다니까. 이 부채 한 자리를. 그러니까 그분도 이 부채를 상당히 오랜 동안 보관한 것이요. 이거
부채 만드는 일을 천직으로 알았던 아버지. 묵묵히 한 길을 걷는 아버지의 뒤를 잇는 것이 그에게는 운명과도 같았습니다.
가슴속으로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간직하며 살고 있어요. 아마 내 아들도 그렇게 될 거라고 나는 믿습니다.
김대석 장인의 나이 74. 10년 전부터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작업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접선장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죠.
전수자는 스승이 그날 종목별 뭘 뭘 했는가, 그건 자기도 일을 하면서 비교를 할 거예요. 이거. 그래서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제가 매일 10년 동안 일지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목살 100자루 뜨고 종이 300장을 재단했습니다. 집사람은 한자 세치 부채살 검정 염색을 하루 종일 하였고.
매일 반복되는 작업을 기록한다는 것. 그것은 그에게 남다른 의미입니다. 아무리 숙련된 장인이라 할지라도 끊임없는 작업과 부단한 노력이 뒤따라야 함을 접선의 세계를 이어갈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죠.
박수인이 계시오?
예, 김 선생.
나요 접선장 왔습니다.
예, 어서 와요.
어째 잘 지내셨죠?
반갑네.
예, 예.
어서 와요. 그래, 앉읍시다. 김 선생, 어제 부탁하신 지금 소만 그려놓고 마무리를 더 됐네.
예. 예.
지금 바로 해드릴게요.
예. 아이, 그래도 소가 아주 힘찹니다. 그래도 것이.
<laughs> 소가 힘차야죠.
예. 예.
부채에 넣을 그림과 글씨를 받으러 온 참입니다. 작품 전시를 할 때마다 함께 작업을 해오고 있는 두 사람이죠.
다른 지방에서 나는 그 생산되는 부채는 사이즈 크기가 한정이 돼 있는데 주로 적은 편이죠. 근데 우리 김 선생님 부채는 아주 큰 부채부터 시작해서 작은 것까지 두루두루 있기 때문에 어느 글씨 그때 때에 따라서 어느 글씨 어느 그림이든지 자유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어요.
오늘 만드는 부채는 김대석 장인이 각별하게 마음을 쓰는 작품입니다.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에게 부채를 통해 우리의 정서와 문화를 알리려는 것이죠.
칡소가 옛날부터 우리 고유의 소입니다. 소는 아무리 느리게 걸어도 최종 목적지까지는 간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 민족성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받을 분이 해군 제도 그분이 마음마저 흐뭇없고 거의 간직할 것이고 그 나라에 가서도 우리 얘기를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럼 당연하죠.
예. 한국의 문화를 조금이라도 이걸 받음으로써 알고 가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없지.
가장 우리다운 아름다움이 갖는 힘.
티가 잘 안 나.
그의 부채 외교가 언젠가는 값진 결실을 맺겠지요.
그래, 부채 띠가 나야 되거든. 나야 그러지 않고 새카매.
다시 시작한 부채 작업. 전통을 이어가는 것이 본연의 임무인 장인의 손끝에서 색다른 작업이 펼쳐집니다.
신문을 보다 보니까 나중에 역사물이 되겠더라고요. 그거 해놓으면은. 그래서 오래 가지고 배접해서 신문 부채를 만들어 보니까 굉장히 짱짱해요. 일반 한지 이합지보다도 오히려 더 짱짱하다. 이걸 해놓고 보니까.
한 시대의 흐름이 생생히 담긴 신문 기사로 만든 이색 부채. 신문지와 한지가 만나면 바람의 힘도 더 세진다죠. 풀을 고루 바르고 신문을 배접한 종이를 접어 넣으면 우리네 사는 이야기를 품은 접선, 신문 부채입니다.
예, 전통은 전통으로 오지만 이렇게 새로운 것을 시도를 해봐야 더 부채의 발전이 있습니다. 아울러서 자기 발전도 되고.
이번엔 집마당이 무대입니다. 그동안 만들어 놓은 신문 부채로 시도하는 또 다른 작품. 부채와 신문, 전통과 현대의 어우러짐이 나무의 형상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소나무는 사철 푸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채는 여름에만 붙이는 부채가 아니고 사철 사용하는 부채가 저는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이걸 하고 있습니다. 한 10여 년 제가 이걸 그때그때마다 오래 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다 신문이라고 해서 부채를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부채 안에 크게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200여 점에 이르는 신문 부채. 세월이 흐른 후 누군가는 이 부채들을 보면서 지금의 우리를 추억하겠지요.
저희 집사람, 접니다.
그냥 항상 변함없이 그 오로지 얘기를 걸어오시니까 그게 존경스럽죠. 항상 즐겁게 같이 일하고 그게 보람이죠.
생이 다할 때까지 부채를 생을 망해보려고 생각합니다. 아마 집사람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지금까지 잘해줬으니까요. 앞으로는 부채를 가지고 선면을 보면은 아름답고 또 전체의 부채를 손으로 쥐고 있으면은 사용하기 편리하고 또 정이 갈 수 있는 그런 부채, 여러분들이 그런 현대적인 미를 가미한 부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대를 이어 숙명처럼 받아들인 길. 장인의 자부심으로 견뎌온 날들이었습니다. 우리 부채의 의미 있는 변신. 접선장 김대석. 그는 이제 또 다른 부채의 세계로 한 발 더 나아갑니다.